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새 한 주를 시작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붙들고 오늘도 믿음으로 이 하루를 살기 원합니다. 때마다 시마다 말씀으로 가르쳐 주시고 우리의 감정과 의지가 주의 말씀 가운데 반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전 존재의 주인이 되어 주옵소서. 주께서 고민하고 있는 모든 영역들의 문제를 풀어주시고 특별히 육체가 아픈 또 우리 지체들의 모든 연약함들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십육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맘 나 무엇 주님께 아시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심 이 어떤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먼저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 가진 것이 준공하기까지에 족할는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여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도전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반드시 걸어가야 되는 길이고 또 선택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제자가 되는 삶에 대해서 굉장한 도전을 주신다고 느껴지는 건, 여기 보면 가족들이 등장하고 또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으면, 또 삼십삼 절에 보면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할 거다 하셨습니다. 제자가 되는 것이라는, 제자가 되는 것이란 상당히 어려운 것처럼 느껴지죠.
그런데 제자가 되는 것에 대해서 설명하시면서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이게 계산에 만, 만 합당한 계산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자가 되는 것이 우리 기준에서 봤을 땐 손해가 나는 결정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신 비유가 이십팔 절에 보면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그러니까 어, 건물을 지으려고 하는데 그 건물이 완공되기까지의 비용을 미리 계산하지 않고 시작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그렇게 계산하지 않고 기초만 세우다가 끝나면 사람들이 비웃을 거다. 그랬고 또 어떤 왕이 다른 왕과 싸우러 갈 때 우리는 일만 명인데 저기는 이만 명이니까 우리가 지겠구나. 이런 계산을 하지 않고 전쟁에 나가는 왕이 어디 있겠냐고. 만약에 병력이 부족하다면 화친을 먼저 칭할 거, 칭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합당한 계산을 하고 사람들이 움직이는 것처럼 삼십삼 절 이와 같이, 자, 이렇게 세상 사람들도 합당하게 계산하는 그 계산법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도 결코 손해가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깨달은 사람만 할 수 있는 계산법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일 더하기 일이 이가 되는 나라가 아닙니다. 일 더하기 일이 사가 될 수도 있고 일 더하기 일이 영이 될 수도 있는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계산법을 이해하지 못하면 이 예수님 오늘 제자가 되는 것에 대한 도전의 말씀이 허무하게 들려요. 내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가족, 또 내 목숨, 또 내 재물, 이거 다 버리지 않으면 예수님 제자 못 된다 하니까, 그러면 내가 가진 게 더 소중하다 여기는 사람은 죽는 날까지 제자의 삶을 살기 어려울 겁니다. 그러나 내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그러면 그 제자의 길을 걷는 삶이 나에게 훨씬 더 유익한 것이라고 믿으면, 그럼 내가 가지고 있는 소중한 것들 기꺼이 내어놓을 수 있죠. 보통 흔히들 그렇게 비유하잖아요. 어린 아이에게, 한 다섯 살짜리 아이에게 그 손에 사탕을 하나 쥐어주고, 아, 그럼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 사탕을 쥐어준 그 손에다가 아이에게 그 사탕을 나에게 달라 그러고 아이의 돈, 아이의 손에다가 오만 원짜리 지폐를 주면 아이는 어떻게 할까요? 지폐 버리고 빼앗긴 사탕 달라고 울고불고 난리가 날 겁니다. 그 오만 원짜리로 그 사탕 백 개는 넘게 살 수 있을 텐데도 아이는 눈에 보이는 사탕이 더 좋다고 느끼니까 이 쓸데없는 종이 쪼가리 같은 돈은 별로 귀해 보이지 않으니까 아이는 사탕을 달라고 떼를 쓰는 거죠. 마치 우리가 그렇게 계산하고 있다고 지적하시는 겁니다. 이 땅의 것들이 우리에겐 더 현실적이고 내가 누리는 이 땅의 소중한 것들, 재물, 목숨, 가족, 뭐 여러 가지 나의 사업, 성과, 성취 소중한데요. 그게 의미 없다는 게 아니라 그거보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삶이 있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의 제자로서 사는 삶이다라는 것이죠.
그 눈이 열려야 이 십자가를 지는 삶, 제자로서 사는 삶, 내 것을 기꺼이 주님께 드리는 삶이 가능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살면 우리에게 훨씬 더 유익하다고 믿으니까. 어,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얼마 정도 하나요? 저는 가상화폐 잘 모르지만 알고 싶지 않아도 뉴스에서 자꾸 뭐 연일 최고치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보게 되는데, 지금 비트코인 하나가 얼마요? 십만 달러가 넘었다 그러죠? 십삼만 달러인가? 그러면 얼마예요? 어, 만 달러가 천만 원이니까 어, 십삼만 달러면 한 일억 좀 넘게 이억 가까이 되겠네요. 환율을 하면. 근데 제가 기억하기론 한 오 년 전 코로나가 시작될 때쯤만 해도 비트코인 백만 원 안 했을걸요? 그죠? 제가 기억하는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어, 그래서 우리 집사님들 중에서도 비트코인 사야 되나 뭐 고민이 든다 하셨던 분들이 기억이 나요. 만약에 그때 이렇게까지 열 배 이상, 열 배가 뭐예요? 백만 원이었으면 지금 일억이면 백 배가 넘었잖아요. 오 년 사이에 한 백 배가 넘었다. 그걸 알았다면, 그러면 내가 지금 가진 백만 원보다 앞으로의 저 투자 가치가 훨씬 크다 그러면 그거 과감하게 투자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왜 못합니까? 확신이 없으니까. 이렇게까지 뛸 줄 알면 누구나, 누구나 다 투자하겠죠? 근데 확신이 없으니까 그때는. 그때는 못 사는 겁니다. 제가 그렇다고 비트코인 하시라는 말씀을 하는 게 아니고 비유를 드는 겁니다. 정확하게 내가 저 투자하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현물 자산보다 저 미래, 미래, 미래 자산의 가치가 훨씬 크다 느끼면, 믿으면, 그러면 내 걸 포기하고 저기에 투자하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도 똑같아요. 우리가 주님 나라에서 영원히 살 걸 정말 믿는다면 그 나라에서의 삶이 이 땅에서 주를 위해 했던, 주를 위해 살았던 시간의 결과라는 걸 믿으면 이 땅에서 주님 나라 갈 준비를 하지 않을 사람 없을 겁니다. 그게 진짜라면. 주님 나라에서의 삶이 진짜라고 믿으면 이 땅에서 우리는 그 나라 하나님의 영광 위해서 이 땅에서 주신 것들을 기꺼이 사용하면서 살 거예요. 주를 위해서. 그게 진짜면. 근데 왜 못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은 아직 경험하지 못했고 오지 않은 미래이고 그리고 그 나라가 진짜 있는지에 대한 사실은 확신이 별로 없으니까 이 땅의 것들에 더 연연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셨습니다. 들을 귀가 있는 자들은 깨닫고 예수님께서 뭐가 더 합당한 계산인지를 분명히 알고 선택하라 하신다는 거죠. 오늘 성도님들에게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는 들을 귀가 있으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그렇다고 무너지지 않아요. 우리가 주의 십자가 지고 내 모든 소유, 내 모든 소중한 가족, 뭐 명예, 주를 위해 쓴다고 해도 그거 날아가지 않아요. 우리 몇 주 전에 봤잖아요. 사도 바울이 완벽한 삶을 세웠는데 주와 반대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 일을 하다가 정말 그 예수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나니까 그 주님을 위해서 그의 인생을 드렸어요. 주님께 맡겼어요. 그랬더니 그의 인생 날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때까지 쌓게 하시, 쌓게 하셨던, 성취하게 하셨던 그 수만 가지의 배경과 조건들을 활용하셔서 하나님의 위대한 삶을 살도록 인도해 주셨어요. 오늘 우리가 그런 결단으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리라, 살리라 그런 좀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도 예수님 앞에 후회 없는 삶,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삶, 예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싫어하시는 일을 멀리하는 거룩한 삶, 내가 살길 원합니다. 내 인생을 받아주소서. 주님께 맡길 때 오늘 내게 주어진 삶의 모든 가치들이, 현물 가치들이 저 하나님, 하나님 나라에서 누릴 가치, 제자로서 살아감으로 누릴 그 영광의 가치보다 못하다는 것이 깨달아질 겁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이 날아가는 게 아니고요. 내가 주를 위해서 다 드리면 주님은 그거 가장 아름답게 사용하시고 우리의 영혼, 우리의 인생 영원히 사는 불멸의 삶을 살게 하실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정말 진정한 제자로서 거듭나기를 축복합니다. 저도 그렇고요. 여러분들도 오늘 예수님 그 제자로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주께로 나아가는 복된 하루 살아가실 수 있기를, 이번 한 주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의 말씀 붙듭니다. 하나님, 제자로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않은 것을 하나님 세상의 계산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계산법으로 깨닫고 살아가는 정말 들을 귀가 있는 자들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이 더 큰 가치이고 무엇이 더 소중한 가치인지를 분명히 볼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제자로 살기를 소망하는 당신의 사랑하는 성도들의 머리마다 안수하셔서 하는 일마다 최고의 결과가 있게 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이 땅의 것들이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아낌없이 쓰여지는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